안녕하세요. 케냐 목장 목원 문지연입니다. 저를 귀한 간증 자리에 세워주시고 간증을 통해 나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하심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선 저는 이번 신년맞이 열흘간 새벽 기도회를 위해 새벽에 일어나 대면으로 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셔서 하게 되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가는 것이 때론 힘들고 유독 추운 날은 일어나기 버겁기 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잠을 이겨내며 하나님을 향한 순종적인 마음을 이끌고 기도회를 임했습니다. 기도회를 말씀을 통해 나의 삶에 스며든 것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일상생활 속의 내 생활은 너무나 분주하고 바쁘고 일에 치여서 집에 오면 내 몸이 만신창이가 돼버리기 일쑤였습니다. 바쁘게 살지 않으면 뭔가 뒤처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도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쓰지 못하였습니다. 나 역시 늘 디지털에 빠져서 내 눈과 귀를 뺏기고 머리에는 딴 생각이 들게 하고 오히려 조용한 환경이 어색해서 또 다른 곳에 눈을 돌리곤 했습니다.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기도가 부족하다는 것은 내가 너무 많은 일에 시간을 빼앗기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기도의 시간 또한 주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늘 그래서 불만, 짜증, 피곤이 많아지며 조급증에 따른 현대적인 만성병이 돼버린 것입니다. 조급증은 소중한 모든 것을 죽이는 맹수라고 지적합니다. 바쁨을 제거하면 예수님께 다시 마음이 향하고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속도를 늦추기 위한 20가지 방법을 통해 구체적인 대안을 내어주셨습니다. 나는 적용점을 체크하며 잘 지키고 따라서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 하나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 되는 것처럼 분주함과 조급증을 제거하고 세월을 아끼고 기회를 선용할 줄 아는 지혜와 능력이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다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속도에 맞게 천천히 하나씩 단순화시키며 예수님의 방법과 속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다짐합니다. 모든 시간, 모든 순간이 기회입니다. 기회를 잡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내 삶 가운데 많은 것을 결단하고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살아온 나의 모습을 회개하며 마음을 주님께 다시 새겨봅니다. 마음의 건강한 습관으로 슬로우 영성을 채우며 예수님의 기쁜 일에 날마다 순종하며 이번 신년맞이 기도회를 통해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함께 이끌어주신 세겹줄 조원, 케냐 목장 목자님, 이난희 권사님, 새벽에도 성도들을 위해 귀한 말씀 인도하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